오늘은 이쪽은 저쪽은 게임을 해볼 거예요.
형광카드잖아.
아직 다 안 왔네.
공원 가고 있는 거야.
토끼똥 건법.
엄마 공원 가고 있는 거야?
아니, 병원 갔다 왔는데?
우와.
응. 또 가자.
한 대 맞고 두 대 맞은 사람.
죽었어요.
토끼.
그냥 가.
아, 나이스.
안 돼, 나 방금 갔다 왔어. 싫다고.
퉁퉁퉁퉁퉁퉁퉁퉁 토끼똥 건법.
아, 이렇게 하는 거라니까? 토끼똥 보면 이렇게 하는 거야.
내 동영상으로 찍고 있어. 헤헤.
네.
벌써 1분이야.
아, 나와봐.
얼굴 될 뻔.
아, 이건 토끼똥 권법이 아니야. 다시 해야 돼.
그냥 긴 토끼똥 건법에.
안 돼. 토끼똥 권법은 동그래야 돼.
그러면 큰 대왕 토끼똥 그거 해.
응.
대왕 토끼똥.
대박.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안 되네.
지분 1% 이전에 지분세가 15,000원.
됐다.
누구? 아,
요이키 텐카이. 아, 이거 조금 아니네.
타이미코 키리스 모티오레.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아, 우이건법 어때? <laughs> 우이건법 어때? 우이건법. <laughs> 아, TNT다. 마크 TNT.
응?
토끼똥 건법에 얼른.
살짝만 건드려볼게. 오. 아, 짜증나. 아, 옆으로 오지 마, 예준아. 아, 짜증나.
얼공된 줄 알았어. 그럼 얼공한, 그럼 얼공한다.
이러지 마, 예준아.
아빠! 천천히 가.
네 얼굴은
얼공될 뻔.
한국인 답답하게 하는 법.
왕하세종. 우이건법. 아니다, 막대기건법.
아니야.
원래 영상은 이렇게 찍잖아?
응?
손가락이 안 보여야 돼.
아니야.
전체가 나오게
아니야.
이만큼이면 될 것 같다. 에이, 자동 게임하는 것 같네. 게임하는 줄. 자동으로 게임하고 있는 줄.
아!
크크크.
아!
일로 부딪혀야 되는데, 그치? 이 여성은 백살공주가 될 여자예요. 그쵸?
아!
고추 바사사.
아니. <laughs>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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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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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laughs> 아, 제대로 해, 예준아.
제대로 알고
왜 이렇게 초심을 잃었어?
어?
초심 잃었잖아, 너.
초심이 뭐야?
아, 있어.
아, 그런 게 있어?
응.
야, 꼭딱지도 죽으면 말도 안 된다! 동그라미, 동그라미. 여기에다가
찢어버린다. <laughs>
이런 말은 어디에서 배웠노?
찢어버린다.
이건 사투리.
찢어버린다.
사투리를 쓰면 죽는다고 합니다. 전 그런 빠이업.
찢어버린다.
이런 말은 어디에서 배웠어요?
아.
4번님. 4번님, 어디에서 배운 거예요?
잘못했다. 잘못했다. 아, 지민이.
다음엔 도착했.
<laughs> 찢어버린다.
뒤져버릴게. <laughs> 그런 영상은 망했어,
저리가.
12시가 되면은 죽어버린다.
뒤져버린다. 뒤져버린다.
죽어버린다. 죽어버린, 어? 어? 어?
어?
누나, 날 봐봐. 두두두두 두두두. 잠시만요.
다행이다, 죽었다.
아, 제가 아까 전에 지금 이거
궁금하지, 이러지 마.
6번이야. 아니, 6초야, 아니야. 6번이야.
이러지 마.
아! 라이브 방송 같다.
잘 보고.
머리카락 다 뽑지 마.
여기가 다친데요?
어.
여기?
어. 아, 제가. 자면 다 찍히겠지. 아, 실제로 자는 겁니다.
<laughs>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 손가락 모자이크 해줘. <laughs> 손가락 모자이크 좀 해주라. 손가락 모자이크 해줘라. 응.
아, 다시, 다시. 아, 다시.
왜?
죽어버린다.
이 말은 어디에서 배워? 아, 악플 달려. 누나. 누나, 이거 뭐야?
여기 안에 토끼똥을 채워넣을 거거든?
정원이.
카레라이스. 맛있겠다. 아주 맛있겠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설사에다 비벼 먹는 카레라이스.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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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후식으로 <laughs> 바퀴벌레 똥 알지?
다시 해봐.
설사에 비벼 먹는 카레라이스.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뭐더라? 그 다음에 뭐야?
후식으로 비벼 아니
절사한테
설사에다 비벼 먹는 카레라이스.
맛있겠다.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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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후식으로 바퀴벌레 똥구멍.
바퀴벌레
바퀴벌레 똥구멍.
똥구멍 바퀴.
후식으로 바퀴벌레.
바퀴벌레 똥꼬.
후식으로 바퀴벌레.
바퀴벌레 똥꼬.
후식으로 바퀴벌레야. 엄청 말릴. 후식으로 아니, 누나 말하지 마.
바퀴벌레 똥.
후식으로 말린 바퀴벌레 과자. 누가 맞아?
네 얼굴은 겁나 못생김.
바삭바삭해. 뭐야? 거의 다 온 거 아니야?
아, 나와봐. 아, 나와봐.
아이고, 할까? 아이고, 할까?
열공이불인가?
야야야, 용암에 치치치치킨.
구워 먹고 싶다.
나 왜 구가 들어가?
구워 먹고 싶으니까.
구워 먹고 싶다.
뭐야, 뚫렸어.
용암. 있잖아. 구워가 무슨 말이야?
구워? 아무 뜻이 없어.
근데 왜 뜻이 있어? 누나의 아이스크림. 아, 저 있잖아요. 저 지금 안녕하세요. 저는 대머리. 이거 웃기시면 구독, 좋아.
아, 줘봐.
아, 미안해요. 좀 버그가 걸린 것 같네요. 일단 이거 더빙으로 해, 더빙. 말하는 척. 아, 짜증나.
<laughs>
아니, 더빙하고, 더빙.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